열왕기상 11장 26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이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쯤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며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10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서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네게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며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왕 시삭에게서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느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1장 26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던 솔로몬이 이제 다른 여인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솔로몬을 향하여 징계와 재앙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곳곳에서 하나님이 막아주셨던 대적을 다시 다 일으키시사 솔로몬과 그의 나라를 무너뜨리기 시작하십니다. 오늘은 가장 결정적으로 하나님이 솔로몬을 대적하게 했던 자가 누구인지 한 인물이 소개됩니다. 26절에 보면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하나님이 사용하신 대적이 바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통하여 솔로몬을 대적한 까닭을 비교적 자세하게 소개하고 계십니다. 여로보암은 유능한 사람이었습니다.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를 알아본 솔로몬은 그에게 많은 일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실로를 향하는 길에 하나님이 세우셨던 선지자 아히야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아히야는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아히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하기 위하여 자기가 입고 있던 새 옷을 찢기 시작합니다. 새 옷을 12조각으로 나눈 후에 그 중에 여로보암에게 10조각을 가지라고 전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맡기셨던 이스라엘 그 12지파가 산산이 찢어지고 분열되며 그 중에 10지파만 여로보암에게 맡기고 나머지는 솔로몬에게 맡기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아히야는 하나님께서 왜 새 나라와 같은 이스라엘을 찢어 여로보암에게 맡기시는지, 왜 솔로몬은 그가 통치했던 나라를 빼앗기는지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33절에 보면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 행한 같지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라. 하나님이 세우신 새 나라 이스라엘이 찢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나라를 솔로몬에게서 빼앗아 여로보암에게 맡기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솔로몬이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하나님의 첫 번째 십계명을 어깁니다.
끝까지 불순종한 솔로몬 왕 이 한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가 찢어지고 분열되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사람의 불순종이, 한 사람의 우상 숭배가, 한 사람이 주의 마음을 떠나 살아가는 것이 이리도 큰 결과를 가져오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게 되어진다는 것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아히야를 통하여 솔로몬 한 사람이 불순종했을 때 온 나라와 온 백성에게 미치는 영향을 가르쳐 주신 후에 반대로 한 사람이 주님 앞에서 끝까지 법도와 율례를 행한 그 순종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로보암에게 한 사람을 더 소개합니다. 그는 바로 다윗입니다. 34절, 35절, 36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는 나라를 빼앗아 그 열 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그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 내가 거기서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다윗은 솔로몬과 달랐다는 것을 여로보암에게 기억하라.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 전했다는 겁니다. 다윗 왕이라고 왜 부족한 점이 없었겠습니까? 왜 실수한 적 없었겠습니까? 왜 죄 지은 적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적어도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를 지켜낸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그의 평생에 끝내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낸 사람이라고 여로보암에게 솔로몬과 비교하여 가르쳐주기 시작합니다. 그런 다윗 한 사람의 순종 때문에 솔로몬에게서 모든 지파를 다 빼앗지 않겠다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한 지파는 솔로몬에게 주어 또 그 후손들에게 맡겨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다윗 그 한 사람의 순종 때문에 솔로몬에게 빼앗지 않은 한 지파 위에 여호와의 이름을 두시겠다는 것입니다. 즉 나라가 찢어지고 나라가 분열되는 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한 다윗과 그의 자손들 위에는 주님이 끝까지 함께 하시겠다, 그런 약속을 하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한 사람의 순종과 주님을 떠난 한 사람의 불순종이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 하나님만 섬기느냐, 다른 신을 섬기느냐, 나라와 민족과 온 백성들과 그 백성들이 속한 한 가정 가정에 끼치는 영향이 이리도 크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 한 사람이 다른 신을 섬기면 나라가 찢어지고 분열되는 것이며, 그 가운데서도 한 사람의 순종, 한 사람의 섬김은 하나님이 영원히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찢어지고 분열되는 혼란스러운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징계와 재앙이 내리는 이 심판이 가득한 이 순간에서도 여전히 그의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기 위하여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순종하며 하나님만 섬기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여로보암에게 찢어진 10지파를 맡기시면서도 기대하는 것은, 여로보암에게 원하시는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다윗처럼 너도 순종하며 살아라. 너도 다윗처럼 하나님만 섬기며 솔로몬의 길을 따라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37절 38절에 보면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해. 너에게 왕을 맡긴다는 겁니다. 그러나 왕이 되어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십니까? 38절에 네가 만일 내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한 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다시 세우시면서 여로보암 한 사람 부르시면서 원하시는 것은 순종이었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만 섬긴다면 여로보암의 나라도 여로보암의 집도 이 분열되고 찢어지는 심판 속에서도 너의 집은 견고할 것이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했던 약속, 솔로몬에게 했던 약속을 똑같이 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솔로몬에게 마지막 회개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때가 언제인가? 바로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신다는 소식을 솔로몬도 어디선가 듣게 되었는 모양입니다. 내가 이제 왕의 자리를 빼앗기는구나. 나의 불순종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방 여인을 사랑하며 다른 신을 섬기며 주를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이제 나를 떠나 여로보암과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우리 아버지 다윗처럼 살지 못했구나. 그 소식을 솔로몬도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솔로몬에게 찾아온 이 회개의 기회, 그때 솔로몬은 어떻게 합니까? 40절 말씀에 보니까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로보암이 솔로몬이 자기를 죽이려고 혈안이 돼 있는 것을 보고 여로보암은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나의 불순종과 내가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에 다윗처럼 살지 못했기 때문에 왕의 자리를 빼앗긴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지금이라도 마음을 돌리며 우상을 깨트려야 됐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다른 신을 섬기며 불순종은 여전히 계속되며 그가 한 일은 죽기까지 여로보암 한 사람 쫓아다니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남은 인생을 한 사람 미워하는 마음으로 평생 허비했다는 것입니다. 꼭 누구와 같습니까? 사울왕 같습니다. 사울왕이 하나님의 영이 떠난 순간부터 다윗을 죽을 때까지 쫓아다녔던 그 비참한 삶을 그 지혜의 왕, 그렇게 하나님께 사랑받던 솔로몬이 따라가고 있는 그 비참한 결과를 솔로몬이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 가정에서 나 한 사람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이 뭐 그리 대단한 일일까? 내가 이리도 힘든 세상 속에서 이 말씀대로 산다고 왜 이렇게 애쓰며 살아갈까? 내가 왜 하나님만 섬긴다고 왜 세상과 싸우고 있을까? 여러분, 여러분의 순종 하나가 다윗과 같이 주님께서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한 사람의 순종이면 분열되고 찢어지고 갈라지는 이 아픔이 가득한, 이 두려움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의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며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의 불순종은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또 많은 사람들의 삶을 찢고 갈라놓는 주님의 재앙을 맛보게 하는 그런 혼란스러움만 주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께 정말 다윗처럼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프고 찢어지고 슬픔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주님이 세우신 많은 가정들이 찢어지고 있습니다. 교회도 분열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라가 찢기고 분열되는 혼란스러움이 가득합니다. 주님, 나 한 사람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이 나라와 가정과 교회를 지키는 일인 것을 믿고 내가 다윗처럼 살도록 주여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와 함께하사 우리의 등불을 끄지 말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순종하며 섬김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38절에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과 같이 내 율례를 지키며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계명에 우리가 순종하여 분열되고 갈라지고 아픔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견고한 집을 세우는 순종하는 자가, 주님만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솔로몬의 불순종과